이 일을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 그 중에서 가장 고민하시는 것 중 하나가 차량일 거예요. 생수를 배송하려면 차량이 필요한데 봉고나 포터죠. 이걸 그냥 할부로 막 질러도 되나? 일할 자리가 없는데 그냥 차부터 먼저 구입을 해도 되나? 이게 맞나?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저 역시도 그랬고요. 어, 걱정하실 게 없습니다. 차량을 먼저 구입하시지 말고요. 어, 일자리를 먼저 확보를 하시는 게 좋죠. 어, 저 같은 담당자한테 이야기를 하셔서 어, 일자리를 확보하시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차량을 구입하시는 거예요. 실제로 그 센터를 찾아갈 수도 없을 뿐더러 그런 좋은 센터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이 흔치가 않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제가 준비한 이 영상을 잘 보신 거예요. 자, 우선 첫 번째, 예를 들어서 저한테 연락을 합니다. 그럼 제가 일자리를 드리겠죠. 어, 이때 이때 출근을 하시는 걸로 하시죠. 그런데 그 차량은 어떻게 준비를 하셨나요? 어, 차량이 없다고 얘기를 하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차량 바로 구입하세요. 차량 구입하시고 어, 바로 일 진행하시면 됩니다. 라는 요런 확답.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 일을 처음 접하시는 신입 기사님들한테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차량을 구입하든지 카트를 준비한다든지 할 수가 있거든요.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건 먼저 업체, 그러니까 생수업체 담당자, 그것도 믿을 만한 생수업체 담당자에게 연락을 해서 어 먼저 어 일자리 확보, 그 다음에 차량 구입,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동시에 진행해야 될 게 있는데, 일단 그 동시에 진행될 거는 나중에 다시 설명을 하기로 하고, 자, 차량 구입 문제부터 짚고 넘어가 볼게요. 차량은 어떻게 구입을 해야 될까? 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 탑차는 크게 두 가지, 그리고 그 탑의 종류는 세 가지가 있어요. 자, 첫 번째, 포터랑 봉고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어, 아주 보편화된 차량이죠. 요즘 뭐 에스티원이나 여러 가지 굉장히 좋은 차량들이 나오고 있다고는 하는데, 비싼 돈 주고 그런 차량들을 한 번에 구입하기에는 약간의 부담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차량은 두 가지입니다. 봉고와 포터. 이 봉고와 포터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포터는 운전자가 오르고 내릴 때 그 높이가 봉고보다 낮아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어, 하루에도 저희는 수백 번씩 오르락 내리락, 차량을 오르락 내리락 계속 반복합니다. 그러면 그 반복되는 그 높이, 그 높이가 십 센티미터 차이더라도 굉장히 크게 느껴져요. 그걸 계속 반복하다 보면 어, 피로감이 몰려옵니다. 오르고 내리기 굉장히 수월하다. 그리고 포터는 봉고보다 음, 감가상각이 덜해요. 저희가 차량을 구입할 때 되팔 생각으로 차량을 구입하지는 않지만, 어찌 됐든 이 일을 하다 보면 나중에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럴 경우에 어, 확실하게 감가가 덜한다. 그게 포터의 장점입니다. 이제 장점을 말씀드릴게요. 기아의 장점. 자, 아까 전에 포터보다 전체적인 차량의 포지션이 높다고 했죠. 이 높은 게 전기차한텐 득이 됩니다. 이게 전기차는 일반 경유나 가스차보다, 지금 이제 경유는 더 이상 배송 업무를 할 수 없게 됐죠. 이 배터리와 지면의 그 높이가 일반적으로 포터보다 봉고가 높아요. 마치 포터는 레이싱카처럼 이 배터리와 지면이 거의, 거의 닿을랑말랑 붙어있는 느낌? 거기에다가 생수까지 실리게 되면 무게 때문에 차량이 눌리면서 굉장히 아슬아슬하게 어, 방지턱을 넘을 때 대각선으로 넘어야 되고 뭐 이런 상황이 생깁니다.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특히 생수 차량은 전기차로 구입을 할 시에 어, 굉장히 바닥이 낮다. 그게 포터의 단점이고, 반대로 봉고는 그게 장점이 되겠죠. 굉장히 생각보다 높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어, 이 배터리 달고 있는 전기차로 운행을 할 시에 안정적으로 배송을 할 수 있다. 하지만 삼백 개 이상 실렸을 때에는 봉고도 안심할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뭐 높은 방지턱을 지난다던가 아니면 경사가 있는 지하 아파트 주차장으로 들어갈 때에는 대각선으로 내려가는 경우도, 삼백 개 이상 실을 때에는 그런 경우도 있다라는 걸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세 개의 탑 종류가 있습니다. 자, 가장 낮은, 음, 제 첫 번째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제 차량이죠. 저상탑, 저상탑 차량, 그리고 중간, 어, 높이인 정탑이 있고요. 그 다음에 높은 하이탑이 있습니다. 번외로 한 천오백만 원 정도 개조비를 들여서 어, 저탑에서 정탑으로 왔다리 갔다리 변경할 수 있는 그런 <laughs> 뭐, 어, 유동식, 어, 그런 탑차가 있는데, 그거는 사실 추천을 해드리지는 않아요. 그건 너무, 어, 생수와는 맞지 않는, 기본적으로 이 세 가지 높이의 차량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또 여기에서 돈을 많이 벌고 싶은데 또 편하게 하고 싶은데 어, 하이탑을 구입해야 되나? 이렇게 의문점을 가지실 수 있어요. 어, 그게 아니라면, 어, 나는 아파트 지하도, 어, 마음껏 어, 다닐 수 있는 기동력 있는 저상탑을 구입할 거야. 제 차량이죠. 자, 여러분들이 하이탑을 고르시는 이유, 어, 일단 퀵플렉스를 할 때, 그러니까 이게 뭐 굳이 생수에 국한되지 않고 다른, 어, 택배 배송업을 할 때, 어, 하이탑은 그대, 그래도 물량을 많이 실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정답입니다. 그러니까 굳이 생수 업무가 아니더라도 다른 뭐 여러 가지 직종의 어, 배송 업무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하이탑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보통 생수를 시작할 때 뭐 다른 걸 생각하고 하진 않죠. 그냥 생수 때문에 차량을 구입하는 분들이 거의 대다수이기 때문에 어 뭐 다른 업종으로 직업 변경을 한다라는 생각은 지금 일단 배제를 시키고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하이탑은 어 이렇게 물을 어, 쌓을 때 저상탑보다 수월합니다. 탑 안에 들어가 있어서 서 있을 수 있다는 장점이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이제부터 하이탑의 단점을 말씀드리면 양문 슬라이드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달 수는 있어요. 양문 슬라이드 가격이 조금 더 일반 저상탑, 정탑보다는 비싸지만 그만큼 뭐 철 자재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이겠죠. 어, 어쨌든 양문 슬라이드를 달 수는 있는데 생수에서 하이탑 양문 슬라이드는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물이 어, 어느 정도 높이 이상 올라가게 되면 뒷문을 거의 사용할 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하이탑인데 양문 슬라이드를 쓰시는 분은 없습니다. 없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양문 슬라이드는 저상탑일 때 거의 한번 물을 실으면 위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차차 설명을 해드릴 건데, 그리고 이건 정말 치명적인 단점이에요. 하이탑은 사고의 위험이 저상탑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특히나 이 생수업을 이제, 아, 생수뿐만이 아니라 배송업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위에 어, 탑을 찢어 먹거나 찌그러뜨리거나 뭐 가게에 그 처마? 처마를 갖다 친다거나 뭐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 나는 운전 잘하니까 어, 그렇게 사고 날 염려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 난 하이탑 갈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제가 말리지 않겠어요. 하지만 사고의 위험은 운전을 잘하고 못하고 뭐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이 차를 계속 내 몸같이 몰고 다니면서 저희가 인지 못하는 주변에 배송 환경이 있거든요. 이런 환경들에서 사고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수에서는 하이탑을 추천드리진 않아요. 물론 하이탑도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아까 장단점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하이탑을 몰면 하시는 많은 착각이 있어요. 하이탑이 돈을 많이 벌, 벌 것이다 라는 생각, 생수를 한 번에 많이 싣고 나갈 거야 라고 하는 생각. 자, 제가 정탑을 볼 때 하루에 사백삼십 개를 싣고 나간 게 최고였어요. 사백삼십일 개였어요. 정확하게 사백삼십일 개였습니다. 그러니까 정탑일 때 완전히 꽉 채우고 옆으로 눕혀서 꽉꽉 끼워 넣어가지고 사백삼십 개까지 제가 정탑일 때 실어 넣을 상황이 있었어요. 그렇게 가지고 나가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이 생수를 하면서 극성수기인 여름에 그렇게 가지고 나가는 경우는 물론 있죠. 하지만 어, 대부분 한 이백오십 개에서 삼백 초반 정도가 기본적인 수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이상의 물량은 차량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어, 저는 추천해 드리지 않습니다. 어, 사백 개 이상 나는 하이탑을 꽉꽉 채워가지고 돈을 많이 벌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처음에는 생각을 그렇게 하시는데 실제로는 그게 불가능하다라는 걸 점차 느끼게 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물량을, 특히 물을 많이 실어서 돈을 많이 벌 거다, 그래서 하이탑 벌, 하이탑으로 갈 거야 라고 하, 하시는 어, 예비 기사님들은 절대 그런 생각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정탑입니다. 정탑은 어, 저상탑보다는 약간 높고 하이탑보다는 약간 낮은 그냥 중간 크기를 정탑이라고 하는데, 이 정탑은 어중간해요. 그러니까 이 점 삼 미터 어, 그 높이에 있는 건물들 지하를 들어갈 때도 있기는 한데 되게 아슬아슬합니다. 약 일 센티미터 막 이 센티미터 요 정도 아슬아슬하게 걸리고, 심지어 어, 그런 지하로 들어갔을 때 걸리는 상황이 생각보다 많아요. 실제로 정탑을 먼저 운행했었는데 어, 다산에서 제가 배송을 하면서 지하로 들어갔는데 그게 걸려가지고 한참 애먹어서 밖으로 겨우겨우 나온, 나온 적이 있었어요. 예, 그런 식으로 어, 상당히 아슬아슬하다. 이 정탑은 어, 그렇게 지하로 들어갈 수는 있긴 한데 아슬아슬한 지하들이 굉장히 많다. 그리고 그 지하 표기가 잘못돼서 막 닿아서 어, 그쪽에 있는 경비랑 뭐 건물주랑 막 싸우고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하셔야 된다. 자, 그러면 정탑은 하이탑의 이점 그리고 저탑의 이점도 아니고 어중간 떠중간 어중이 떠중이 그냥 어, 평범한 높이에다가 물을 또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뭐 사백삼십 개 그 정도까지 실을 수는 있지만 어, 굳이 그렇게까지 싣고 나가지 않으니까 왜 정탑을 사용하지? 장단점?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정탑은 하지 마세요. 그냥 아예 편하려면 아예 편하고, 낮으려면은 그냥 저상탑으로 가서 배송할 때 수월하고, 어, 배송지에 가서 아예, 어, 그 탑으로 올라가지 않으면서 아래에서 물을 꺼낼 수 있는 그런 환경으로 배송을 하시던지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어중이 떠중이는 생수에서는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그 수년간 다 몰아본 차량을 운영해본 입장으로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정탑은 그냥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마지막으로 어, 제 현재 제가 몰고 있는 차량이죠. 저상탑 차량의 장점은 뭘까? 그리고 단점은 뭘까? 왜 이, 어, 라이프맨 채널에서 주인장은 저상탑을 유지하는 걸까? 고수하는 걸까? 라고 이렇게 의문을 가지, 가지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자, 일단 하나 말씀드리면요. 지금 생수는 저탑이 대세입니다. 예전에 한 오 년 전에는 저탑은 돈을 못 벌어요 라고 하는 그런 고정관념이 바뀌어 있었어요. 그 저탑 하시는 선배들이 어, 저탑은 뭐 한 이백이십 개 정도 실으면 꽉 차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면서 배송을 하셨거든요. 하지만 그거는 사실이 아닙니다. 냉동 저탑인 경우에 한 이백오십 개까지는 실려요. 아무래도 냉동 저탑은 안에 있는 공간이 굉장히 협소하거든요. 제 저탑으로 가장 많이 실었던 게 사백 개 이상 실은 적이 있어요. 지금은 탐사수 물압의 이 리터짜리 물의 크기 때문에 지금은 한 삼백팔십 팩 정도 실으면 이제 꽉 차긴 하는데, 어쨌든 중요한 건 저탑이라고 해서 돈을 못 버는 게 아니다. 저탑이라고 해서 물을 덜 싣는 게 아니다. 어차피 차량으로 가지고 나갈 수 있는 한 차량에 물을 실을 수 있는 물의 한계는 어느 정도 존재하기 때문에 그 존재하는 한계치까지는 물을 다 실을 수 있다라는 점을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자, 장점을 한 가지 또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양문 슬라이드를 달면 저처럼 양문 슬라이드 가격만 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이 오백오십, 요즘은 조금 더 가격이 올랐다고 해요. 육백 초반대까지도 가는데, 이 양문 슬라이드를 달 시에 어, 앞, 뒤, 그리고 옆면까지 해서 전체적으로 문을 다 열 수 있어요. 개방이 되기 때문에 물을 굳이 어, 들어가서 끄집어내거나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아래에서 서 있는 상태로 물을 다 뺄 수 있습니다. 상차만 잘 한다면요. 이 상차하는 방법도 제 채널에서 점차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가장 큰 장점인데요. 스트레스를 받지 않습니다. 배송하는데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요. 자, 왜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까? 우리 배송기사들, 특히 생수 배송기사가 스트레스를 받는 원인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진입하지 못했을 때, 배송지 아파트로 진입하지 못했을, 못했을 때, 어, 그럴 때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러면 밖에서 걸어서 배송, 일명 걸배라고 하죠. 걸어서 배송을 해야 되거든요. 자, 왜냐하면 어, 안전상의 문제로 어떤 특정 아파트들 단지에서는 지상 택배차 출입을 아예 제한시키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일반 택배 같은 경우에, 소화물 택배 같은 경우에는 카트로 질질 끌면서 가벼우니까 슬슬 끌고 다니면서 배송을 하면 되는데, 생수는 그게 아니에요. 물이 무겁기 때문에 걸배 자체가 상당히 힘듭니다. 그러면 그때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자, 경비 아저씨들이 어, 진입이 안 돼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 어, 그래요? 저희는 그러면 지하로 갈게요. 지하로 가서 어, 바로 동 앞에서 바로 배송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든 진입이 가능하다. 저상탑으로 진입이 안 되는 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자, 두 번째, 이 저상탑은 운전할 때 아까 전에 하이탑의 단점이었죠. 사고의 위험이 덜합니다. 어, 어닝이나 뭐 이렇게 처마 같은 걸 칠 염려를 하지 않아도 돼요. 하지만 그래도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도 낮은 어닝이나 처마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조심한다면 거의 음, 하이탑보다는 확실히 어, 이 사고의 염려가 덜하다. 요즘 웬만한 빌라들은 건물 아래에 주차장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차량을 그냥 자연스럽게 주차장 건물 끼고 돌려서 나올 수가 있다. 자, 이런 어, 운전하기에 배송하기에 굉장히 수월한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러면 뭐 여러분들 이제 답이 나왔죠. 이제 어, 이 생수 업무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차량을 구입할 때 어떻게 해야 될까? 가장 중요한 거, 어, 안전한 거, 사고 안 나게 하는 거, 그리고 돈을 벌 수 있는 물량을 실을 수 있는가, 그리고 어, 스트레스 받지 않고 어, 어떤 배송지든 진입이 가능한가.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저상탑입니다. 저는 저상탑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추후에 이 배송 업무를 하시다가 나중에 뭐 나이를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뭐, 어, 소화물 택배로 변경을 하거나 뭐 기타 다른 배송 업무를 하신다고 하실 때 저상탑 뭐 어디든지 들어가실 수 있고 굉장히 수월하게 배송을 할 수 있다. 아, 이런 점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